레드킥 지른다. 어, 뭐 하려고 그렇게 압박을 빡세게 하나요? 뭐 걸려있니? 아, 엎어. 그렇지. 자, 역전이죠. 이러면은 저도 할만해요. 아, 때렸다. 질러? 레드킥 어때? 하단. 그렇지. 그리고 압박. 깜짝이야. 또 질러? 나도 지른다. 우리아가 씹혔네요? 왜 우리아가 씹히는가? 응? 오, 잘 먹어. 못 맞겠지? 어딜 잡으려고? 오. 또 해봐. 슬라이딩. 아, 앞지? 나이스. 레드킥. 압박하고요. 오, 예. 아픈데요? 뭐하냐? 오! 아파. 잠깐만. 아직 안 끝났어요. 와, 잘한다. 어, 실수? 내 차례. 아야. 해야 되는데. 나이스. 시작 좋고요. 어딜? 조심 조심. 어. 와, 뒤진다 이거. 압박감 지, 지리는데요? 근데 이거 맞으면 끝났죠? 때리고 또 때리면 폭시가 뒤진다. 근데 아마 내가 이길걸. 와우, 지르기. 망할 뻔. 그렇지. 어, 예, 실수. 너 인생 망함. 그런 실수하다니. 어때? 내가 또 기가 네 개니까. 아, 판정 미쳤다. 이거 어때? 오! 아빠. 그렇지. 제가 말했죠? 기가 네 개나 했으니까 모른다고. 저게 픽살나기 쉬운 거라. 나이스 카켄 후리기.
오, 예. 끝났죠? 나라. 아프죠? 안 아프다면 거짓말. 야, 얘 짜증난다. 구르기. 몇 번 굴러. 나이스. 너랑 천자는 쿠사나기 를 보여준다. 물론 내가 연습을 존나게 많이 한 것도 있긴 한데. 어, 쉣. 아직 한 발 남았다. 너도? 안 지르네요? 안 지르면 다른 방법 있어요. 와! 에이유에스 게임 장판처럼 있거든요? 넓게? 그래서 못 넘어가나봐. 형님. 기싸야지. 어, 실수? 중단. 어, 실수. 저게 멀리서 왔네요. 다음에 잘해야겠다. 잘 때리려면. 이렇게 말이죠. 기가 있을 확률이 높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 근데 습관이야, 습관. 잡아. 또 잡아. 어때, 나 심의가? 마무리. 레드킥. 잘 피하네요. 이거 어때? 그 다음 정면. 아야, 막을 필요가 없다. 깜짝이야. 나 이거 안 했는데. 지성시대 했는데 원거리 강펀치가 나왔어. 어? 저게 안 맞아? 아. 야, 잠깐. 진정해. 진정하라니까. 굴러. 안 굴러? 등자 콤보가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. 폭시가 얇아가지고. 자, 이거 그래도 아직 폭시니까 몰라요. 잘 먹는데. 어, 실수. 오케이. 너 뒤에 날라갔다. 나는 실수할까? 안 할까? 보자. 때리고. 아, 실수를. 어, 뭐야! 손 두 개 눌렀는데? 키씨핌. 샹. 음. 피가 많이 남았네, 쿠사나기. 쿠사도 기세면은 절명이라. 어! 퀴즈 못 풀었다. 퍼펙트. 서로 삼 번에서 서로 기만하면은 큐가 유리하지. 아야. 잘 먹네요. 잘 먹네요.
형님? 나 같으면은 목검 쐈다. 자, 상대방이 기회를 날리니까 벌을 받는 거죠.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어퍼 질러. 너도? 질 용기가 없네요. 그럼 뭐 맞아야지. 여기서 압박. 아야, 아파요. 형님? 죽나 안 죽나요? 어, 실수. 그 단계가 어렵긴 하지 진짜. 근데 나 같으면은 성공했을걸? 질러? 나도 지른다. 나이스. 아, 결국에 손 차이야, 손 차이. 와우, 질렀어? 아, 했으니까 쉽게 못 지를걸? 아야, 나도 지른다. 게다가 나 기 두 개야. 두 개라고 했지? 응? 폭시 빨피. 그리고 각해? 아, 아파요. 끝! 삼 프레임. 내가 또 안 내니까 당황스럽지? 어떡해. 등짝 콤보. 그리고 압박해볼까요? 끝났네요. 한 방에 게임을 터트리니까. 어, 실수? 질러? 나도 지른다잉? 안 질렀다. 다행이다. 맘이 순간적으로 변해가지고 이때 지른다. 현재. 어쭈? 태클 안 해? 아, 실수했어요. 아야. 한 발 남았다. 아, 그렇게 하신다. 안전빵으로. 자, 마무리. 여기서 굴러와봐. 안 구르네. 으악! 난 구른다. 나이스! 때리고 올려주면 쿠사나기가 뒤지겠죠? 뭐 근데 부러워할 필요는 없어 사실. 뭐 무코 못할 수도 있지. 역가드 질러? 아야. 근데 내가 콤보를 좋아해가지고 다른 시리즈들도 내가 콤보 나름 잘 쓴다고 생각하거든?
오, 예. 야, 어떡해. 게임 터졌다. 십 대 일 여기까지.